오늘은 IELTS 시험에 자주 나오는 필수 어휘입니다. 반복해서 들으며 외워보세요. Depopulate. 인구가 줄어들다. 그는 사람들로 북적대는 세계의 인구를 성공적으로 줄이기 위하여. 최소한 35만 명이 매일 죽어야 하고 이것은 백신 프로그램에 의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detriment. 장애, 손실. detriment. detriment. Despite coal's relative cheapness and huge reserves, its growth in use has been limited by its detrimental effect on humans and the environment. 석탄의 상대적인 저렴함과 방대한 보유량에도 불구하고 석탄 사용에 대한 성장은 인간과 환경에 대한 석탄의 유해한 영향으로 이내 제한되어 왔습니다. 차이, 구별, 특징, 우수성 The brown has a 갈색의 복부에는 노란색을 띠는 뚜렷한 갈매기형 무늬가 있습니다. Diverse. 다양한 다양한 모든 국가의 건축가들은 강화 유리를 다양한 응용을 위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제적이고 기능적인 이유에서뿐 아니라 그 재료를 사용함으로써 발생하는 순수한 미학적인 즐거움을 위하여.